안녕하세요. 녹두장군입니다. 여러분, 혹시 월말만 되면 스마트폰 데이터가 부족해서 허덕이신 적 없으신가요? 혹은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배터리가 평소보다 빨리 닳거나 원하지도 않았는데 찍은 사진이 모조리 클라우드에 올라가서 저장 용량이 꽉 찼다는 알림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이게 다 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구글 포토입니다. 안드로이드 폰을 쓰신다면 대부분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데 이 녀석이 백그라운드에서 정말 부지런히 일을 하거든요. 물론 소중한 사진을 자동으로 저장해주는 건 고마운 기능입니다. 하지만 이미 네이버 마이박스나 외장 하드 혹은 다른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굳이 필요 없는 기능일 수 있습니다. 괜히 아까운 데이터만 나가고 배터리만 소모되는 셈이죠. 그래서 오늘은 내 소중한 데이터를 지키고 내가 원할 때만 똑똑하게 백업할 수 있도록 구글 포토의 동기화 설정을 제어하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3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의 데이터 요금을 확실하게 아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가장 먼저 구글 포토 앱을 실행해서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평소에 사진 갤러리 앱만 쓰시던 분들도 구글 폴더 안에 보면 바람개비 모양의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먼저 스마트폰 화면에서 구글 포토 앱을 찾아서 실행합니다. 앱이 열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동그란 내 계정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나타나는 메뉴 창의 중간 부분쯤에 있는 포토 설정을 찾아서 눌러줍니다. 여기까지 들어오셨다면 절반은 성공입니다. 이제 여기서 백업과 관련된 모든 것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설정 화면의 맨 위를 보시면 백업이라는 항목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내 사진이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 메뉴 상단에 있는 백업 항목을 클릭합니다. 들어가 보시면 현재 백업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와이파이가 연결되지 않은 상태라면 백업 대기 중 혹은 와이파이 연결 대기 중이라고 뜰 겁니다. 기본적으로 와이파이 환경에서만 올리도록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만약 나는 와이파이 없을 때 LTE나 5G 데이터로도 사진을 올리고 싶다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반대로 절대 내 데이터를 쓰면 안 돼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걸 여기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면 중간에 있는 모바일 데이터 사용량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데이터 사용 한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없음을 선택하면 오직 와이파이에서만 백업합니다. 오른쪽으로 숫자를 누르면 5MB, 10MB, 30MB 무제한으로 하루 사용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만약 데이터 요금제를 낮은 걸 쓰신다면 반드시 여기서 데이터 없음을 체크해서 와이파이일 때만 백업이 되도록 설정해주세요. 반대로 무제한 요금제라 상관없다면 무제한이나 적당한 용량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예 구글 포토에 내 사진을 올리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더 간단합니다. 다시 백업 메뉴의 최상단으로 돌아가서 백업이라고 적힌 스위치를 눌러서 비활성화 끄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끄면 이제부터 찍는 사진은 구글 클라우드에 올라가지 않고 여러분의 폰에만 저장됩니다.
마지막으로 백업은 하고 싶은데 구글에서 공짜로 주는 15GB 용량이 금방 찰까봐 걱정되시죠? 이럴 때 화질 설정을 조금만 바꿔주면 훨씬 많은 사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백업 설정 화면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백업 화질을 클릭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원본 화질, 사진을 찍은 그대로 저장합니다. 용량을 많이 차지함. 저장 용량 절약, 사진을 약 1600만 화소 정도로 약간 압축해서 저장합니다. 여기서 저장 용량 절약을 선택해 보세요. 사실 1600만 화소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으로 볼 때 원본이랑 거의 차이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용량은 확 줄어들죠. 이렇게 설정하면 기본 용량으로도 훨씬 오랫동안 백업 기능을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아주 간단하죠? 이 설정 하나만 확인해 두셔도 데이터가 어디서 샜지? 하고 고지서 보며 놀라는 일은 없어지실 겁니다. 내 사용 패턴에 맞춰서 지금 바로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